예, 안녕하세요. 전 서울대학교 수의과대학의 우희종입니다. 제가 어떻게 보면 이 이수호 선생님을 이 교육감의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한 것, 사실 다른 그 후보자분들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굳이 이수호 선생님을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하는 것은, 저는 이 교육이라는 것 사실 우리 사회의 미래를 약속하는 일입니다. 또한 희망이죠. 저기 구호에 있는 것처럼 희망교육 수호천사. 사실 교육의 문제는 희망이자 우리 사회의 미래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어떤 정치적, 이념적 내지는 노선의 문제로 이렇게 비춰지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. 교사라는 것, 어떻게 보면은 삶의 현장에서 우리 아이들을 담당하는 분들입니다. 그런데 지금 많은 후보자분들은 그 교수로서 어느 정도 관념적인 이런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죠. 저는 무엇보다도 이수호 선생님이 사실 전교조 교사라는 점에서 더욱 저는 지지를 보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교육이라는 것은 사실 애정입니다. 아이들에 대한 애정, 인간에 대한 애정 없이 어떻게 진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? 진보의 한 형태로서 교육의 현장에 몸담았던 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 시대에 가장 적합한 교육자로서의 총지휘자로서의 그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 이수호 선생님이 저는 다른 어느 후보자들보다도 이 시대를 만들어갈, 또 우리 사회의 미래를 만들어갈 가장 적합한 교육감 후보자라고 생각해서 다른 좋은 여러 후보자분들 중에서도 저는 이수호 선생님의 수호천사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